안녕하세요. 경희네 다육입니다. 네, 현재 시간이 일곱 시예요. 일곱 시인데 아직 구름이 잔뜩 끼어 있고요. 햇살이 비치질 않고 있습니다. 어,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어요. 지금 현재 기온이 한 십 도, 십일 도 정도 되는데 오늘 낮 기온도 십구 도 정도네요. 아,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조금, 어, 날씨가 쌀쌀해졌다는 걸 느끼겠더라고요. 아, 어제 제가 어제 저녁에 한 두 시간, 한 시간, 두 시간 정도 걸쳐서 애들 저면 관수를 좀 해주었습니다. 어, 아직까지 반응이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는데 어제 제가 파랑새를 드리고 팔월 달에 드렸죠. 어, 저면 관수를 처음 해줘 봤습니다. 얘는 드리고, 음, 빗물, 태풍, 빗물은 좀 맞았죠. 제가 물을 그 뿌리 부분에 조금씩 준 거 외에는 저면 관수는 처음입니다. 근데 아직까지 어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파랑새 잎이, 어, 물을 먹으면 빳빳하잖아요. 얘들 잎이 참 힘이 좋습니다. 좋은데 아직까지 이렇게, 어, 반응이 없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드린 파랑새죠. 오히려 얘가, 얘는 물을 주지 않았거든요. 오히려 얘가 더 힘이 있을 정도로 얘는 아직까지 물 반응이 없습니다. 어, 제가 판단하기에 뿌리는 완전히 내린 것 같은데 아직 제가 아직 처음으로 물을 줘서 그런지 저면관수를 푹 해주었는데요. 어, 한 오늘 저녁이나 내일 정도 되면 반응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틀 전에 제가, 어, 어, 다녀와서 물조루로 물을 위에서 뿌렸잖아요. 그, 그냥 목을 축일 정도죠. 이제 잎이 조금 마른 것 같기도 하고 제 느낌에. 그래서 물을 그렇게 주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어제 저면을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찰흙 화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몇 번에 걸쳐서 물을 듬뿍 주었고요. 음, 다른 아이들은 뭐 안 줘도 돼서 안 줬고, 이렇게 저면한 아이들 아직까지 젖어 있죠. 어, 지금 계절에 한번 저면 관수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, 그동안 물을, 어, 많이 빨아먹지 못하고 조금 비들거리는 아이들 한 번씩 저면을 해주면, 어, 굉장히 그 다르다는 걸 위에서 상면에서 주는 것과 다르다는 걸 좀 알 수 있을 거예요. 느끼실 수 있을 거고, 어, 지금 가을이라는 계절을 믿고 바람을 믿고 한번 저면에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요. 네, 여기도 다 해주었고요. 어, 지금 기온이 지금 십 도 조금 넘네요. 이렇게 어제 음, 분갈이도 좀 했습니다. 어, 요 세 개, 세 개 같이 심어져 있던 풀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따로 집을 마련해 주었습니다. 에보니 애들도 저면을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제 집에 있던 콩분들 다 소환했습니다. 일단은 화분을 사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어, 지금 뭐 이리저리 옮기다 보니까 옮기고 비우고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. 그리고 화분이나 다육이나 십일월 중순쯤 십이월 달 제가 작년에 그렇게 구입을 한 적이 있는데요. 굉장히 좀 세일도 많이 하고 가격이 좀 내릴 것 같아서 그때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때를 보고, 네, 아직 화분이 있는 대로 이렇게 찰흙 화분이 무너져 내리면 어쩔 수 없고요. 이미 만들어 놓은 거를 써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어제 뭐 집에 두었던 거 꺼내서, 어, 티피, 티피 내려앉힌 거 심어 두고요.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리고 어, 뭐 얘는 어제 그 뿌리 부분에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. 제가 이 물이 조금 색깔이 좀 있죠. 제가 봄에, 어, 마늘, 마늘대, 마늘대랑 이엠이랑, 어, 물 부어서 여기 고무다라에 삭힌 겁니다. 어, 삭히는 동안 굉장히 냄새도 심하고, 어, 그 파리, 초파리 같은 것도 많이 날리고 했는데 지금 완전히 삭았더라고요. 완전히 발효가 돼서 그 보약물이 됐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그냥 대충 꽂아 두었던 라일락 뿌리가 내려서 여기 만든 화분에 심어주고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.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. 물을 조금씩 주어서는 그 반응이 좀 어렵거든요. 괜히 조금씩 주다가 오히려 더 물을 수도 있고 하니까 물을 줄 때 확실히, 확실히 줘야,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계절에는. 그리고 희성이 꽃필 준비를 하네요. 이렇게 다 물을 준 피치스 앤 크림 정월, 얘는 왜 이래 물, 물도 안 줬는데 다 물어지질 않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성장을 하나 보네요. 퍼플 딜라이트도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. 그 이틀 전에도 많이 주었는데 지금 성장하는 시기니까 꼭 그 잎장이 쭈글 해서 물을 주는 게 아니라, 어, 잎장이 조금 단단해도 물이 마르면 화분에, 어, 화분이 흙이 마르면 물을 줍니다. 왜냐하면은 물을 안 줘도 죽진 않지만 성장할 때 확실히 성장을 해야 뿌리를 조금 튼튼하게 만들어 놔야, 어, 내년 여름도 잘 견디고요. 그 성장할 때 확실하게 성장을 시키는 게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제가 물을 조금 자주 주는 편이거든요. 저는 바람이 불고 바람이 불어주면은 물이, 물을 주고 싶어서 <laughs> 정말 손이 건질건질합니다. 왜냐하면 바람이 말려주니까 이렇게 물을 주는 겁니다. 꼭 쪽을 해서 주는 게 아니라 이것도 노지니까 가능하겠죠. 또 베란다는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요. 베란다도 이제 통풍이 잘 되고 창가에 둔 뭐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 좀 자주 줘보세요. 확실히 좀 다를 겁니다. 이제 성장하는 시기에는요. 이렇게 발디. 그리고 어제 어 제가 지금 아직까지 밤, 밤새도록 한 나이가 있고요. 어, 밤새도록 할 때는 물 높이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낮게 해서 천천히 끌어올리게 이렇게 저면을 해 주었습니다. 뭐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렇게 물고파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흙이 완전히 말랐거든요. 흙이 완전히 말랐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물을 줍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양 그 가장자리 이렇게 틈이 있죠. 어, 내일이나 모레쯤 어떻게 변할지 한번 같이 지켜보아요. 그리고 뭐 얘도 지금 물 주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뿌리 주변에 많이 줬었거든요. 근데 뿌리가 조금 많이 내린 것 같아서 이제 저면을 확실하게 한번 해, 해주려고 합니다. 어, 피어리스도 지금 뭐 물고파고 그러진 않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힘이 또 있고 그러진 않고 입장이 어, 저면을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여기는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덮인 아이들은 뭐 비가 와도 빗물을 거의 잎장에만 적시지 안으로 들어가질 못하니까 물이 고픕니다. 그리고 라울, 라울도 어제 저면을 듬뿍 해주었습니다. 어, 라울은 바로바로 물 반응이 옵니다. 아, 속살도 나오고요. 굉장히 왜냐 물을 자주 주는 게 라울이 물도 좋아하지만은 안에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기 때문에 어, 새꾸들 키우려면 양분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마커스 또 이틀 전에 물 위에서 주었지만 어제 또 듬뿍 주었습니다. 더 가득 찼죠? 이틀 전이나 그 이틀, 어, 이틀마다 제가 영상을 올린다 한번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보세요. 어, 제만 느끼는 건지 저는 이렇게 바로바로 느낌이 오거든요. 그리고 어제 라즈아가 때문에 제가 화분을 사려고 했는데요. 어, 핑클루비가 새가 좀 저지레를 해서 조금 비었길래 제가 뽑아서 좀 체인지를 해 주었습니다.
핑클루비랑 라즈아가랑 화분만 바꿨죠. 다시 심어 주었습니다. 충분하네요. 얘는 잎이 이렇게 그 화분 입구가 이렇게 넓어서 충분합니다. 이럴 경우에는 화분이 넓으면서 이렇게 깎일 경우에는 요 벽 쪽으로 그 뿌리가 많이 이렇게 뭉치더라고요. 그럴 때는 마땅한 화분이 있으면 뿌리만 잘 내리면 한 한두 달 후에 빨리빨리 화분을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요렇게 된 화분을 뽑아 보니까 이쪽 벽면 쪽으로 뿌리가 많이 묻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새끼도 치고 있으니까 적당한 화분이 있으면 또 해줘야죠. 정말 분갈이를 자주 해서 <laughs> 분갈이 자주 해서 얘들이 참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연봉, 아, 잎꽂이 연봉이죠. 어, 위에서만 물을 주다가 듬뿍 줘봤습니다. 위에서만 주다가 위에서 줘도 충분한데 한번 밑에 또 약간 어린아이들이 조금 쪼글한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렇게 듬뿍 줘봤습니다. 또 물이 어, 그 발효된 물이잖아요. 마늘 대랑 그 이엠 발효된 한, 한 사, 오 개월 묵힌 거네요. 봄에 했으니까. 그리고 이렇게 까라솔도 물 고파진 않았는데 한번 줘봤습니다. 그러니까 물을 고파서 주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흙이 다 마르고 이렇게 바람이 불어주면 저는 물을 줍니다. 그동안 여름에 물을 못 줬던 거, 여름에도 저는 자주 주는 편이었지만 그래도 <laughs> 물을 조금 주고 싶네요. 또 이런 아이들도 이제 요 송잎은 굉장히 단단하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이제 요 바깥 잎장이 조금 물고파해서 이렇게 저면을 해 주었습니다. 어젯밤에, 어제 초저녁에 했거든요. 어제 일곱 시쯤. 근데 물을 얕게 해서 그런지 아직까지 충분하게 어, 끌어올리지 못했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어제 얘도 저면이고요. 저면 듬뿍 해 주었습니다. 얘는 방긋방긋 웃는 것 같네요. 이렇게 일반 빗물도 많이, 올해는 정말 비가 흔해서 어, 빗물이 너무 많아서요. 정말 수돗물을 준 기억이 없습니다. 계속 빗물을 주었거든요. 빗물을 안 주어도 비를 맞았고 또 빗물 받아 놓은 것도 있었고, 이제 빗물을 많이 어, 빗물이 없어서 어제 그 통을 열고 이렇게 영양물을 주었습니다. 아, 이제 도태랑이 이제 꽉 찼네요. 한 개를 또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
고 걔도 저면 관수 해줘야 되겠고요. 이렇게 어제 미나 처음으로 저면 관수 해줘 봤습니다. 얘도 어, 얘도 지금 뭐 물고파 하진 않거든요. 여러분 보시기에도 단단하고 굉장히 통통하고 그렇죠. 하지만 이때 그 물을 줘서 확 성장을 시켜야 뿌리도 튼실해지고요. 예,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동훈도 이렇게 어제 이리저리 분갈이를 또 많이 했네요. 또, 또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, 아유, 지금 햇빛이 없는데 햇빛이 반사되면 굉장히 예쁠 건데요. 아, 지금도 충분히 예쁩니다. 어, 제가 물을 아꼈더라면 더 빨갛고 더 이쁘게 물들 수도 있, 있는 아이들인데, 저는 빨갛게 물든 것보다가 이래 통통하고 건강한 아이를 좋아해서요. 물을 자주 줍니다. 네, 한 번씩 보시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좀 쌀쌀한데 건강 유의하시고요. 어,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다 이렇게 올려 심었습니다. 아, 이틀 전에 올려 심는다고 한 아이들 다 올려 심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뭐 이런 제가 이틀 전에 영상에서 이런 아이들 이제 다 다시 자리 배치해서 다 다시 심었습니다. 심고 마사로 채워주고요. 어, 그 여름에 팔월 달에 드렸던 휴멀리스도 다시 이렇게 다 채웠습니다. 상당히 짱짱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. 아, 이럴 때면 참 보람을 느끼고 기분이 좋네요. 굉장히 상태가 안 좋은 아이가 이렇게 잘 크고 있을 때 기분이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조금 어리다 싶은 아이 이렇게 옥상 환경을 믿고 이렇게 막 자리 잡아서 잘 커주면 굉장히 보람이 있고요. 이렇게 다 자란 거 묵은 거 가지고 와서 이렇게 인형같이 보는 거 보다가 어, 좋은 계절에는 조금 어린 것도 괜찮고요. 한 일 년 지난, 조금 몇 개월 지난 거 이런 거 가지고 와서 들여서 이렇게 키우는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얘는 조금 묵은 아이를 배송을 받은 것 같아요. 그냥 이쁘지 그렇게 <laughs> 그렇게 어, 재미가 있다고나 할까요? 그렇진 않습니다. 오히려 이런, 이런 아이들이 제가 외도를 가져와서 이거는 잇꽂이로 얘들 잇꽂이로 자란 아이거든요. 이런 아이들이 정이 훨씬 많이 갑니다. 뭐 이런 아이가 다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아이가 살아났을 때 이럴 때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. 그렇습니다.
음, 음? 네, 오팔리나 잇코지가 이제 많이 자랐네요. 용월. 또 처음으로 어, 저면 관수를 해줬는데요. 이렇게 된 잎이 어떻게 변할지요. 이렇게.